안녕하세요. 인프피디입니다.
뭐지? 당신은 챌린저스 리그에
챌린저스 리그에 초대되었습니다.
챌린저스 리그에 초대됐어.
최고의 우승컵을 거머쥔다면?
아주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아마 그 주인공은 당신이겠죠? 이 메시지를 읽는 순간 초대에 자동 수락되었습니다.
아이고, 여기를 또 왔는데 의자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무데나 앉으면 돼요? 저기요. 아니, 사람을 불렀으면 얘기를 해야지. 어디 앉아야 돼? 나 그냥 아무데나 앉는다. 여기 앉아야지. 아니, 뭐 일단 뭐 오라고 해서 오긴 왔거든요. 이상한 문자가 오길래 왔는데 누구누구 오는 거예요? 아니, 뭐 말해주는 게 없어. 어? 누가 왔다.
랜디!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왜 이렇게 늦게 와?
나?
어.
나 두 번째잖아. 왜 아무도 안 왔어?
그러니까 왜 아무도 안 와?
왜 아무도 안 왔어?
왜 아무도 안 와? 뭐야? 저 사람 또 왜 들어와? 아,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대박!
아.
아니, 다들 초대받아서 온 거야?
어, 이상한 초대장 와서.
아, 나만 받은 게 아니고?
그래.
많이 예쁘지 않나 오늘? 나? 아, 여기 봐야 되나?
빨리 왔으면 좋겠다.
네, 또 그럼 다른 사람들 더 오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몇 명이 오는지 모르겠어. 의자가 엄청 많아.
의자가 많은데.
어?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인간 트리야? 인간 트리야, 뭐야?
아, 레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제 트리 달려고. 저기다. 뭐야? 아. 뭐야?
아니, 가운데, 가운데, 눈사람이네, 눈사람.
눈사람이네. 올라프예요.
아, 작성하고 왔네.
아, 그치.
너무 올라프면 이걸 여기다 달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너무 시끄러워. 어, 뭐야?
아, 빽빽해.
아니, 이제 다 온 거예요, 그러면?
아니, 우리를 초대한 게.
몰라, 나도 인프피디한테 초대를 받아.
아, 그래. 아.
사람만 집어넣고 말을 안 해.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내가 답장도 안 했는데 당신의 참여는 자동 확정돼.
자동 확정됐대.
인프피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초대받으신 분들이 모두 모였군요. 저는 인프피디입니다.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은 곧 챌린저스 리그에 참여하게 됩니다.
와, 재밌다.
인프피다워.
리그는 여기 경기장에서 진행됩니다. 7번의 예선전을 지나 1등한 사람에게 산타의 선물을 드릴 건데요.
1등한 사람에게
나야,
산타에게 받고 싶은 보드게임 이름을 지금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아무거나 골라요?
나 갖고 싶은 거 있지롱.
아무거나 골라도 돼요?
나는 보냈다.
산타에게 선물 리스트를 전송했습니다. 지금 자신의 앞에 도형이 그려진 검은 카드가 놓여있을 건데요. 그 도형 카드의 비닐을 벗겨보세요. 그 안에 들어있는 카드가 바로 여러분이 챌린저스 리그에 참가하는 경기장 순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숫자와 캐릭터가 그려진 6장의 카드는 1라운드에 필요한 기본 카드입니다. 매 경기마다 카드덱 추가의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오토배틀 챌린저스의 핵심이 되는 덱 추가를 통해 자신만의 강력한 덱을 만들어 대결을 펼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1라운드 덱 추가를 진행하겠습니다. 한 명씩 덱추룸으로 들어오시죠. 아, 덱추룸은 덱 추가 룸입니다.
여기가 대창방 뭐였지? 대충방? <laughs> 대충. 제가 지금 대충방에 왔어요. 몇 개를 뽑아줘요?
1라운드는 A에서 5장을 뽑아 2장의 카드를 추가할 건데요.
A 5장.
만약 원하는 카드가 한 장뿐이라면
이거 진짜 카드 어디 보여줄 수 없나요? 너무 다 다른 게 나왔는데?
나머지 4장을 버리고
4장 버리고 다시 4개 뽑으면 되죠.
다시 4장을 뽑아 한 장을 선택합니다.
희귀 2장을 골랐습니다.
안녕?
분명 이랬으니까 배꼽 가가지고 피디님 이거 뭐가 좋은지 모르죠? <laughs> 이랬을 거야.
각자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보지 않은 채 랜덤으로 섞어주세요. 카드의 순서 또한 이 게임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랜덤으로 섞은 뒤 카드의 순서는 바꾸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오토배틀 챌린저스 리그를 시작하겠습니다. 각자 경기장으로 입장해주세요. AR을 포함한 8명의 선수는 4개의 경기장에서 1대1 대결로 치르게 됩니다. 시작 플레이어는 자신의 덱에서 카드를 한 장 공개해 깃발을 올려놓고 상대방이 첫 공격자가 됩니다. 공격자는 상대의 카드보다 카드 숫자의 합이 높을 때까지 카드를 한 장씩 공개하며
안 돼, 나 AR한테 질 수 없다고!
아! 왜? 안 섞였어? 아!
3.
아, 하필이면.
능력이 있다면 실행합니다.
잠깐, 당신의 덱 맨 위에 카드 3장을 보고 그 카드들을 원하는 순서로 덱 맨 위에 되돌려 놓으면 됩니다. 아하. 어허. 그대로? <laughs> 잠깐만, 뭐야?
아, 뭐야?
공개한 카드의 합이 방어카드보다 그 이상이 되면 깃발을 가져가고 상대방은 경기장 밖 벤치에 자신의 카드를 정리합니다. 이후 경기장에 있는 맨 위의 카드 숫자가 성공이 되며 상대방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카드를 뽑아야 하는데 덱이 바닥났거나
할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겨요.
벤치에 배치해야 하는데 자리가 없다면 경기에서 패배합니다. 승자는 우승컵을 가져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AI한테 졌거든요.
이거 내가 놔야지.
아, 맞다. 나 그럼 진 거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안 봤다. 아, 이거 안 봤어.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1라운드에 좋은 거 일단 요거. 메이크업 아티스트. 벤치에 있는 동안 기본 파워가 1인 당신의 카드들은 모두 플러스 2! 저는 이거 3이에요. 가져가겠습니다. 처음에 기본 카드들이 1짜리가 3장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면은 좋지 않을까? 공격할 때 싶어서 일단 메이크업 아티스트 공격성 높여주는.
제발 제발 갑니다! 안 돼! 이겨! 안 돼! 가져가세요.
자, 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똑같은 거 두 개를 골라야 되니까 지금 이제 슬슬 덱이 부족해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덱의 종류를 너무 많이 늘려도 안 좋기 때문에 똑같은 카드 2장 공격할 때 플러스 2가 되는 거거든요. 갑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아래쪽 할게요.
자, 이 친구 안타깝게도 지금 나왔죠. 공격할 때 2인데 지금 그냥 2지.
그럼 지금 4 끝났네. 아, 왜 폭력배 지금 나왔냐 처음부터? 아, 왜 처음부터 애야.
안녕.
아.
안녕. 자, 이거 당신의 덱 전체를 살펴보고 그중 아무 카드 한 장을 선택해 당신의 덱 맨 아래에 두기. 덱을 좀 잘 구성할 수 있는 카드로. 아, 근데 모르겠는데? 뭘 밑으로 둬야 될지 모르겠어.
그럴 땐 그냥 안 하시면 돼요. 아, 과연?
어?
오! 희귀 카드를 가져왔어?
자, 그럼 이제 여기.
아, 이거 좀 쫄리는데? 오케이!
그럼 4야?
4!
아, 아!
4! 가자, 가자. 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근데 내가 마지막에 나 이걸 놨거든.
아, 아니에요, 여기 같은 카드!
근데 놓을 데가 아! 그물가 있었어? 이런, 아, 똑같은 게 여러 개 잘 있네.
자, 이렇게 되면 참을 신참으로 이겼습니다.
열받아.
아! 궁정강대 1인 카드가 없어!
어?
1인 카드가 없어.
아, 맞네. 나 버렸네.
아, 그렇지. 궁정강대를 쓰면 신참을 꼭 남겨야 돼.
아, 그러네.
신참 필요 없어.
요 카드를 뽑았습니다. 요게 있으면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번 이겼어요?
세 번 이겼어.
그러면 먼저 선하시면 돼요.
가라! 이거 먼저 나오면 안 되는데.
벤치에 있는 동안 이거는 이제부터 플러스 1이 됩니다. 4!
4.
짠!
야이씨, 아슬아슬하다.
당신의 벤치에 있는 카드 2개를 2장까지 가져와서 소진 카드에 넣을 수 있대요. 이거 벤치에서 2개를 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후반부에만 나오면 저는 무조건 벤치가 안 터지는 카드예요.
제발 나와줘. 아! 야.
어? 나 이길 수도 있겠는걸? 얘가 3이지?
어, 7이야.
7이 됐어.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짠!
그럼 가고 얘가 자리가 없어.
터졌어요?
어, 터졌어.
아! 쌤 이겼어!
마법사가 너무 일찍 나왔어.
맞아. 이거.
여러분, 두 번의 예선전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산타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아직 우승컵을 얻지 못한 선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요.
그 선수는 1등인 챙챙과 덱 전체를 바꿔주세요.
왜요? 싫어요!
대박!
아, 줘!
나
아쉽다. 어떡해.
100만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꼴등하겠다.
100만.
대박이다.
아, 빨리 줘. 가야 돼, 우리 집에.
이걸 보고 너가 새로 또 뽑고 그걸로 덱을 만들어.
그래, 뽑으면 되잖아.
또.
한번 한번 패착의 요인을 분석해줘.
얼마나 많아?
저는 무조건 제가 이길 덱을 만들어놨어요. 5가 2개 있고 4가 2개 있어요. 얘는 얘가 벤치에 있으면 또 플러스 1이 돼요. 그래서 아까 5가 6이 될 수 있고 그 다른 애랑 엮여서 아까 7도 가고 4, 8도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덱을
1등 하고 있는 챙긴이가 덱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개무량한 상태고요.
<laughs> 새로 받은 덱을 봤는데요. 1이 너무 많아요. 5가 하나밖에 없고요. 4가 하나밖에 없고 다 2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멘붕인데 <laughs> 네, 포켓몬.
C 레벨에서 카드를 한 장 뽑았는데 제가 뽑은 카드는 이겁니다.
가장 강력한 덱을 가진
꼴찌. 가장 강력한 덱을 가졌지만 한 번도 이기지 못했다.
빌런. 자, A레벨 더미 하나 가져올게요. 그러면 이거를 가져가면서 네.
이거 여기다 놓는 거죠?
인어 5고 3이고 졌어. 야, 져버렸어.
드디어 이겼습니다, 여러분.
져버렸어.
다음에 C 뽑으시고 아까 제가 말한 걸 버리시면 무조건 이깁니다.
드디어 이겼습니다, 여러분.
야, 진짜 이거는 거의 생채. <laughs>
챌린저스 리그 경기 점수의 집계가 완료되었는데요. 결승전 진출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챙챙! 쭈꾸미!
저 그래도 그 챙챙님 덕분에 한 판 이겼습니다.
와, 뿌듯하다. 아니 근데 덱을 바꾸고 그니까.
여기도 이제 저거 보면서 배팅.
아, 저거 배팅?
네.
아, 근데 초반에 나오면 안 되는 게.
아, 난 그런 거 없어. 아, 있긴 한데. 됐어, 우리 그냥 합시다.
난 챙챙.
나 쭈꾸미.
나 쭈꾸미님. 왜냐면 어쨌든 NIPD님 덱이 저기 있단 말이에요. 아까는 운이 좋아서 좋은 덱이 뒤에 있었는데 이번에 섞었으니까 몰라, 챙은.
근데 챙챙 덱이 그 뭐지, 벤치에 있는 거 다 뺄 수 있다 그랬어.
벤치 청소 덱입니다.
야, 짱이다. 전 그런 거 없어요.
쭈꾸미님은 벤치에서 뺄 수 있는 거 내가 아까 봤거든? 딱 두 장만 빼더라고.
근데 그 뺄 수 있는 카드가 맨 아래에 있길 바라야겠대요, 그럼 우리는.
진짜요?
나 그냥 생 몸빵으로 갑니다.
아, 진짜요?
일단은 챙챙이 24고 제가 26이라 그냥 제가 성공을 할게요.
24점. 네.
핫! 아, 이거 지금 아니다. 얘가 벤치에 있을 때구나.
아, 좋겠다.
네.
짠!
오.
7이 되었어요. 그리고 안 합니다. <laughs> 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 둘, 핫!
오, 일단 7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되고요.
네, 7이 돼서 이렇게 되고.
이제 5가 되었어요. 오!
오늘 저 이거 6이에요.
왜요?
아, 감독이 있어서 사자가 6이네 지금.
아.
와, 그래서 지금 사이렌을 낭비한 거야.
그러니까 아, 그러네.
5에서 끝날 수 있었는데 아, 저거 되게 크다.
네, 6까지 갔네.
야.
11. 당신이 원한다면 상대 벤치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소진 더미로 넣을 수 있다.
안 돼!
감독 빼버렸어 지금.
아, 빼서 저 효과를 없앴어.
감독.
아, 킹 받는 게 하나 있네.
네.
할게요.
6입니다.
아, 이거 지금은 4예요.
네.
2, 저 이제 또 이거 하나
6.
아래로.
아, 뭐야.
2야 근데 지금 2가. 아, 바로 뺏기죠.
금방 뺏기지.
2가 되었습니다.
2예요, 저 그냥.
당신이 원한다면 벤치에 파워 3 이하인 카드를 한 장 갖고 와 소진 더미로 올릴 수 있대요. 3 이하 하나 있네.
네. 핫. 자, 4예요.
좋겠다.
그리고 저는 요원이 2를 때 다음 장이 2 플러스 2가 돼요.
벤치에 있는 거 최대 2개를 소진으로 옵니다.
소진을 엄청 하네.
맞아요. 전 이런 덱이에요.
좋아.
그래, 저렇게 두 장 뺀다.
그래, 벤치 터지면 진짜 너무 억울해.
메이크업 아티스트.
짠.
2.
네. 2밖에 안 된다고? <laughs> 제가 1이 좀 많았어요.
카드들이 하찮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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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거 나쁘지 않아.
야, 근데 이거 되게 잘 뽑은 거야. 1이 한꺼번에 나오는 게 좋아요. 자, 하고 저는 이제 다음 거는 플러스 2예요.
네, 전 1이에요.
7!
네.
공격할 테니까 지금은 그냥 5.
네.
1 뭐야?
<laughs> 귀엽죠? 제발 100 없애는 거. 오, 예!
진공청소기.
네, 그리고 저는 최대 2개를 다시 소진 더미로 옮길 수 있어요.
네. 열심히 옮겨보세요.
네, 얘 옮기고요.
네.
이제부터 저 기본 파워가 1인 거가 다 나왔네요. <laughs> 그럼 이제 치우겠습니다.
<laughs> 네. 치울 거예요? 1 다 나온 거 맞아요? 신청 하나 남은 거 아니야?
메이크업 빼야지.
메이크업. 아, 메이크업.
아,
뒤에
신청 2장밖에 없어. NIPD님 거에 신청 2장밖에 없다 그랬어.
신청 2장밖에 없어. 네, 그럼 1 빼야지.
이거 얼마나 좋아.
근데 쪼꼬미님
뺄 수 있는 거를 정해주잖아.
아니야, 신청 한 2밖에 없어.
2개밖에 없어요?
네.
아, 그러면 이거 네.
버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할게요.
쪼꼬미님 벤치가 터지겠네. 좀 있으면.
네.
핫! 5.
네. 갑시다. 5 나라!
예! 또 진공청소기야. 와.
와, 쩐다. 아, 이래야 결승까지 갈 수 있는 거구나, 덱이.
그니까.
야,
야, 진짜 잘한다.
2장 빼야 돼.
무슨 내기라고요, 우리? 무슨 내기? 음료수 내기라고?
한 장 남았다, 한 장.
한 장 남았네, 어차피.
청소, 그럼 안 하는 걸로?
아니요.
네, 청소하세요.
요거 청소하고요.
<laughs> 네.
한 장 남았으니까 여유 있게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저 깃발 잃을 때 카드가 소진 더미로 가는 카드라서 2개 옮길게요.
와, 네.
그럼 다음에 나요? 핫! 자, 5. 안녕!
큰일 났다. 저 마지막 하나예요.
마지막 카드요?
마지막이야?
이제 덱 없어.
아! 뭐야 이거?
근데 이길 수는
이길 수 없어.
깃발을 보유하게 되면 벤치에 또 들 수 있는데
깃발을 가져와야 돼.
카우보이 효과가 없네. 아,
여기에 가면은 상대방 거를 그냥 맨 위에 있는 걸 그냥 소진으로 가요.
아, 이게 근데 제일 마지막에 나왔네.
이게 초반에 나와야 돼요. 막 5 같은 거 있을 때.
그러니까.
아, 졌습니다.
야, 내가 이겼어!
아,
아, 내 카드 너무 좋네.
그래도 저 열심히 싸우지 않았어요. 이렇게 1로.
이거 힘들게 바꿔가지고.
저 이걸로 AI도 이겼어요.
최선을 다했어.
오토배틀 챌린저스 리그 최종 우승자 발표하겠습니다. 최종 우승자는
쪼꼬미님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아름다운 밤이고요. <laughs> 무슨 챙챙이한테 조금 미안하긴 한데 오늘 챙챙이가 너무너무 이기고 싶어 했거든요. 그렇지만 <laughs> 조금 미안하긴 한데 집에서 우는 거 아니야, 챙챙? 오늘 이겼어요.
경기 시작 전에 산타에게 받고 싶은 보드게임 이름을 문자로 보내주셨죠. 그 보드게임 전부를 최종 승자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뭐? 와! 저희 그럼 다 받는 거예요?
우리 거 모두?
네, 맞습니다.
7개 다.
어머! 우와! 대박! 와, 완전 산타네?
와, 대박!
와, 대박.
이거 몰랐어, 진짜.
대박이다. 너무 충격적이야. 열심히 했지, 너!
다들 뭐 골랐어요?
아, 거지 같은 거 골랐을걸!
이에요.
이미 있는 거!
이상한 거 할걸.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랜디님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네, 여러분들도 이래 산타의 선물을 기대하시면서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Ho, ho, ho! Merry Christmas, everyone!
메리 크리스마스.
와!
아, 그래.
아, 진짜 웃기네.
아, 우리 쭈꾸미 어린이 오랜만이구나.
오. 산타 할아버지가 한국말을 하네.
아, 그럼 산타 이게 한국 지부에서 왔기 때문에 쭈꾸미 어린이가 아주 큰 일을 했어요. 엄청난 선물을 줄 거예요. 자, 요 시간 여행을 하는 테마 게임 아주 초보자한테도 좋은 트레킹 역사 속으로.
와!
자, 이거 딕싯, 요거 딕싯인데 이게 디즈니 버전이야.
오!
디즈니 100주년. 자, 스플렌더인데 이번에는 포켓몬 버전이야. 이게 아주 잘 나가고 있지.
요즘 핫한 거.
요즘 매우 핫해. 아줄인데 요거는 또 왕비의 정원, 요거 네 번째.
오! 야, 비싼 거.
이런 나온 요거 아주 잘 나가고 있는 이 쿼키 서킷.
오!
이거는 한국이 자기가 없는 거라서 시켰다 그러더라고. <laughs> 루미큐브 셀렉트. 요게 이제 대회용으로 사용하는 루미큐브지.
대회용으로?
대회용으로는 대회할 때는 꼭 요 루미큐브를 셀렉트를 사용한다.
누구 건지 알겠다.
자, 우리 쭈꾸미 어린이가 또 원한 거 요거 있지.
내가 선택한 거!
또 마라케시. 자, 요거는 이제 천을 놔가지고 내 영역을 많이 만드는 그런 아주 전통적으로 재미있는 그런 게임이지.
그쵸? 양판자.
그리고 이제 오는 길에 그냥 요거 하나 오다 주웠다. 이거 이렇게 캘린더.
와! <laughs> 오, 코보게 캘린더.
아, 이거 다 가져.
와.
다.
아, 이거 진짜, 아주 두둑한 연휴네.
자,
이거 못 들고 가겠네. 집까지 배달 되나요? <laughs>
알아서 가져가도록 해. 그럼 나는 가겠어. 자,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끝냅시다.
벌써 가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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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